예, 오늘 어, Chuncheon CCC 오십일 주년입니다. 어, 반세기가 넘게 달려왔습니다. 우리 홈커밍데이에 어, 함께해 주신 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 이 자리에 올 때마다 늘 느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셨고 또 지금도 계속해서 어, 일하시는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Chuncheon 씨씨씨를 통해서 예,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를 이뤄나가실 것을 믿습니다. 아, 사실 우리가 돌아보면 그동안 정말 수많은 간사님들의 헌신과 눈물과 기도가 있었고 또 우리 나사렛 순장님들 한 분 한 분의 정말 헌신이 있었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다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도 함께 하신 우리 나사렛 순장님들, 그리고 지도교수님, 캠퍼스 순장님들, 여러 간사님들, 아, 그리고 인터넷으로, 줌으로, 유튜브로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일일이 다 소개하지 못하고요. 특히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서 제가 한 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황재국 아, 강원대 명예교수님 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지만 우리 교수님께서는 아, 강원대 한문교육과에서 오랫동안 교수님으로 계시면서 아, 강원대 씨씨씨 지도교수님으로 이십 년 동안 아, 협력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회관을 건축할 때는 어, 설계하시는, 어, 설계하시는 교수님을 소개해 주셨고요. 또 회관을 지은 다음에는 회관에 들어오는 입구에 어, 춘천 크리스천 아카데미 하우스라는 어, 명판 글씨를 또 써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회관 이쪽 벽면에 민족복음화의 꿈, 에, 저 글씨도 우리 교수님께서 써주셨습니다. 에, 올해 연세가 팔순이십니다. 팔십이십니다. 아, 굉장히 어, 어, 많이 힘드실 텐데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교수님, 우리, 어, 힘차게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우리 나사렛 사역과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나사렛 회장 자리를, 어, 이제 내어놓으려고 합니다. 어, 좀 더 빨리 물러나서 우리 후배 순장들에게, 어, 자리를 넘겨줬어야 하는데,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차기 나사렛 회장님은 우리 전 현직 어, 나사렛 회장단과 또 대표 간사님의 동의를 받아서 선임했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다 함께 다 모이지 못하고 어, 일부는 전화로, 전화로 동의를 받았습니다. 어, 차기 나사렛 회장님으로 우리 팔십팔 학번의 황혁수 순장님을 선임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 Chuncheon 씨씨씨를 통해서 일하신 역사는 현재 진행형이고 미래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Chuncheon 씨씨씨의 더 큰 부흥과 더 큰 영적 성장을 확신하고 기대하게 됩니다. 어, 이제 황혁수 순장님, 어, 차기 회장님 나오셔서 어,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순장님들 또 나사렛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반갑습니다. 샬롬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예, 먼저 부족한 저를 일꾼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또한 나사렛 사역자로 강원 기독 언론인으로 귀한 사역을 감당해 주신 우리 장기영 회장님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나사렛 사역을 섬겨주고 계시는 원로 나사렛 선배님들, 오백 명 이상의 국내의 나사렛 순장님들께도 큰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Chuncheon CCC 협동간사로 첫 사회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이십칠 년 만에 영적인 고향 대한민국 성시화의 요람으로 돌아와 나사렛 순장님들과 함께 안장열 대표 간사님을 비롯한 캠퍼스의 모든 간사님들, 순장 순원 형제 자매님들을 도와 민족 복음화 운동과 춘천 성시화 운동의 밑거름이 되고자 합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로 격려해 주시고 따뜻한 채찍질도 아끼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합니다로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